재미있는 블루투스 스피커. 이 커피 테이블 정말 멋지죠? 스마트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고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 음악 감상도 즐거워요. 소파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해도 좋고 USB 충전기가 있어 스마트폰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현대적이고 세련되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죠. MDF와 린넨 원단으로 만들어져 품질도 좋아요. 이 커피 테이블은 정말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완전 추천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루투스 듀얼 스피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스피커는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서 음악을 무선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어요. 듀얼 스피커 스테레오로 고음질 사운드를 즐길 수 있고 휴대용 디자인으로 외출이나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노이즈 취소 기능으로 평화로운 청취 환경을 제공하고 전체 범위 오디오 크로스오버로 균형 잡힌 출력을 보장해줘요. 이 스피커는 200에서 299W의 입력 전력으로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USB 플래시 드라이브 plug and play, FM 수신기, 통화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가성비 최고의 제품으로 음질과 휴대성을 동시에 놓치지 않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리빗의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스톰박스 브라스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90W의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스버스 기술로 왜곡 없는 풍부하고 균형 잡힌 음질을 선사해요. 놀라운 30시간 재생시간과 32개의 LED 조명빛으로 파티 분위기를 더욱 즐길 수 있답니다. 블루투스 5.3과 EQ 모드로 사용자 정의도 가능하고 IPX7 방수 등급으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무게는 5450g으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트리빗 스톰박스 브라스트로 음악을 더욱 흥겨운 경험으로 만들어보세요.